단군.
2024년에 재물이 대박나는 띠는 무엇이 있을까요?
재물이 대박나는 띠는 용띠, 뱀띠, 돼지띠입니다.
용띠는 조심해야겠지만 반대로 재물이 대박나는 띠이기도 하네요.
네, 그리고 뱀띠 같은 경우에는 기회를 좀 잘 노려야 되는 띠기도 해요. 재물이 좀 크게도 들어오기도 하지만 또 준비를 또 철저히 해야 되는 띠이기도 해요. 돼지띠는 다 좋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경거망동 행동 같은 거는 조금 금물인 것 같습니다.
관재수, 시비수, 구설수 관련해서 뭐 조심해야 하는 띠가 있을까요?
원숭이띠, 쥐띠, 토끼띠. 이분들은 내년에 정말 쇠고랑이도 찰 수도 있습니다.
좋거나 나쁘거나 두 개 다 해당되는 띠가?
그게 아까 처음에도 말했지만 용띠잖아요.
네.
그죠? 용띠 있고요. 그 다음에 말띠.
네.
예. 말띠는 재물은 좀 들어오지만 말띠는 좀 고삐 뿔린 망아지처럼 그럴 수도 있어요. 예. 그래서 말띠, 두 띠, 두 가지입니다.
24년 조심해야 될 분들은 조심하고 대박 나실 분들은 대박이 나서 좋은 한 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단군.